대한민국은 지금 인공지능, 블록체인, 빅데이터 등의 신기술 도입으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 사회로 빠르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는 전자문서를 기반으로 한 디지털 전환을 위해 종이가 필요 없는 다양한 paperless 선도 프로젝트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은 국민들이 믿고 쓸 수 있도록 전자문서법을 기반으로 디지털 전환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프로젝트로 모바일 전자고지, 전자영수증, 전자처방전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모바일 전자고지 서비스는 국민이 종이로 받아보던 고지, 안내문을 모바일로 받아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를 통해 국민들이 이용하는 공공서비스가 간소화되어 행정의 효율을 높이고 국민의 편익을 증진하는 데 크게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전자고지 서비스를 민간 분야에도 폭넓게 보급하여 고도화함으로써 모든 연령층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시도를 끊임없이 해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은 대기업에 비해 디지털 전환이 상대적으로 취약한 중소, 영세 가맹점에서도 종이 영수증 대신 전자영수증을 도입할 수 있게 서비스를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별도의 시스템 구축 없이 하나의 앱으로 전자영수증이 발급될 수 있도록 서비스 도입을 적극 지원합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처방전의 발급, 유통, 보관, 전 구간에서 종이가 발생하지 않는 처방전 서비스를 추진합니다. 모바일을 통해 환자가 직접 처방전을 수신하고 암호화된 처방전을 약국에 제출하는 형태로 한국인터넷진흥원은 국민의 민감한 의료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전자문서법에 따라 인증, 지정받은 절차를 통해 전자처방전을 확대해갈 예정입니다. 이외에 B2B 분야에서도 전자공문서, 시험성적서, 전자증명, 전자계약 등의 각종 종이문서들을 전자적 형태로 생성, 유통, 보관할 수 있도록 디지털화함으로써 국민들의 일상생활과 다양한 업무 현장에서 전자문서가 빠르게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모바일 전자고지 서비스를 처음 도입한 해인 2018년 이후 5년이 지난 지금 모바일 전자고지 발송량은 312배 증가, 1209억 원의 예산 절감이라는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전자문서의 도입으로 11만 그루 이상의 나무를 보호하고 15,500톤 이상의 탄소 저감을 실현함으로써 탄소 중립과 ESG 실현이라는 가시적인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디지털 대전환을 위한 다양한 노력의 결과로 대한민국 전자고지 서비스는 OECD 공공부문 혁신 우수사례 선정, e아시아 어워즈 수상 등 대외적으로 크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디지털 대전환의 시대, 전자문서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